정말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근본에 공급되는 준주거 4블럭 같은 경우에는 조심스럽게 예상하지만 코너 같은 경우에는 1800선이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1800.
네, 안녕하세요. 디벨로퍼길 길관재입니다.
강산의 마스터즈 마스터 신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네.
화성 비봉택지개발지구 내 준주거시설 용지가 공급된다는 내용인데요.
네.
지금 현재 비봉택지개발지구의 도시의 모습이 거의 다 지금 완성형 도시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는 중인데, 현재 상업용지, 준주거시설용지, 근생용지, 단독주택용지, 점포주택용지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필지들의 공급이 지금 이미 완료가 되었고, 현재 도로 확장 공사로 인해서 아직 공급되지 않은 준주거시설 용지에 몇 개 필지가 이번에 공급이 되는데, 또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메인 사거리 부근에 위치하고 있고, 위치가 워낙 좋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관심 갖고 보시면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들을 가져가실 수 있다고 봅니다.
최근에 저희 현장 주변에 있는 땅들을 보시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토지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이 컨텐츠를 아주 중요하게 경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비봉택지개발지구의 위쪽 모습입니다. 위아래로 나눠서 제가 끊어서 사진을 첨부를 했는데, 보시면 이쪽에 가운데 중앙 메인 사거리 부근 옆으로 준주거 4블럭이 위치를 하고 있죠.
네.
4블럭에 총 4개 필지가 있습니다. 자, 요 4개 필지 중에 이번에 공급되는 필지는 이렇게 3개 필지가 공급이 되는 거죠. 원래는 이제 4개 필지 공급 예정으로 나와 있다가 이쪽 도로에 이제 진입로 공사 옆에 보시면은 구포지구라고 해서 서희스타일스 아파트 단지가 또 대단지로 2000세대가 또 개발이 되죠.
네.
이쪽 진입로 공사 부분에 이제 공사 부분 때문에 이쪽 첫 번째 부분에 위치한 준주거용지는 공급이 되지 않고 아래쪽에 이제 3개 필지가 공급이 됩니다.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한눈에 봐도 메인 사거리에 또 저희가 하는 사업지하고도 깊은 연관이 있을 정도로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은 이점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아래쪽도 구도심이 접하고 있고 또 이쪽도 세대수가 꽤 되지만 아무래도 이제 위쪽에 위치한 부분이 세대수가 가장 많다 보니까 메인 사거리 부근에 사람들이 이제 상권으로 유입되는 주 동선이 이제 메인 사거리, 첫 번째 메인 사거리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위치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준주거용지 4블럭에 이제 3개 필지가 공급이 되는 거고요. 자, 보시면은 이제 LH 공지사항에 보시면 10월 달에 지금 상업 업무용지, 준주거시설용지 33-외 세 필지에서 4개 필지가 공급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네, 원래는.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LH 토지주택공사로 직접 문의를 했습니다.
네네.
네, 문의를 해서 담당자분과 통화를 했는데 10월 공급 예정으로 되어 있었지만 이제 11월 말, 정식으로는 11월 말에 이제 입찰 공고문이 올라올 예정이고요.
답변이 어땠죠?
필지는 4개 필지가 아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포지구의 그런 진입로 공사라든지 도로공사 문제로 인해서 3개 필지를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네. 가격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인근의 준주거 용지 낙찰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대표님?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이제 아무래도 준주거용지나 상업용지는 경쟁 입찰제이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 공급 예정가액은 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실제로 얼마에 낙찰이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그렇죠.
가장 유사한 위치에 이제 공급을 했던 준주거시설 용지를 이제 예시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네. 실제 낙찰 금액이죠.
그렇죠.
네.
자, 준주거 2블럭의 낙찰가입니다.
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실제로 입찰이 완료돼서 낙찰된 필지들은 비봉택지개발지구가 완전히 황무지일 때, 그렇죠.
네, 아무것도 없을 때.
개발이 아무것도 진행되지 않고 아파트 단지도 거의 초창기 바닥공사 시작할 때쯤에 이제 입찰을 했던 땅들이기 때문에 지금 시기와는 상당히 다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제가 한 2년 전에 한번 여기를 온 적이 있었었는데 그때 A1하고 A2 말고는 거의, 예, 없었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죠.
네.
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사막처럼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토지 입찰을 또 진행을 했었었는데, 준주거 2블럭 같은 경우에 오늘 이번에 입찰하는 3개 필지 바로 맞은편에 있는 땅이잖아요.
네네. 네네.
가장 비교 사례로 볼 수 있는데, 이때 당시에도 준주거 2블럭 2-3번 코너 땅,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2개 필지의 낙찰가를 보시면 코너 땅 같은 경우에는 평당 약 1,400만 원꼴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네네. 이게 시청자분들에게 체크를 해드릴 체크 포인트로 아무것도 없을 때 낙찰된 가격이라는 점, 그거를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 지금은 좀 상황이 다르죠.
그렇죠. 많이 다른 상태죠.
네.
그리고 옆에 위치한 2-2번, 2-1번 필지 같은 경우에도 뭐 1,100만 원 정도대에 평당 1,100만 원, 1,000만 원대에 낙찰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다음 아래쪽 블럭 이 두 번째 메인 사거리 부근도 위치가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아, 그렇죠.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쪽에 4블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음 주죠. 10월 27일, 23년도 10월 27일 날 입주 시작을 합니다.
네네.
그리고 아래 비봉지구 우미린 또 대단지가 위치를 하고 있고 공공청사도 위치하고 있는 맞은편 자리인데, 요 준주거 5블럭 같은 경우에도 코너 땅 같은 경우에는 1,300만 원대, 그 다음에 아래 위치한 5-2번, 5-3번 같은 경우에는 1,100만 원, 1,000만 원대에 낙찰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준주거 2번 낙찰 가격하고 큰 차이는 없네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위치적으로 비슷한 그 또 메인 사거리니까 첫 번째 메인 사거리, 두 번째 메인 사거리다 보니 낙찰 가격이 비슷하게 낙찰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2블럭보다는 땅이 조금 더 큽니다.
네네.
여기는 907제곱미터, 909제곱미터, 이쪽은 873제곱미터이기 때문에 땅이 5블럭이 조금 더 큽니다.
네.
네, 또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준주거 2블럭과 5블럭이 입찰할 당시에 비봉택지개발지구에는 아무것도 개발되지 않은 상태였었습니다.
그쵸.
네, 아파트 단지도 초기 공사 단계였고 전체적인 토목공사도 완료되지 않은 시기에 분양을 했었기 때문에 지금이랑은 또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데, 비봉택지개발지구의 지금 중심 상업용지, 요 20개 필지 내에 진행되는 중심 상업용지 내에 메인 상가들이 지금 꽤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네.
네, 첫 번째로 이제 가장 메인 자리에 위치한 비봉 엔터타워 1차, 여기는 이제 분양을 하지 않고 전체 임대 건물로만 진행을 하고요. 조감도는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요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임대 건물엔 지금 뭐가 채워져 있죠?
현재 지하층 공사 이제 막 시작한 단계인데, 지금 보시면 1층에 유명 프랜차이즈 카페가 이제 입점 확정되었고요.
네네. 네.
그 다음에 유명 드러그스토어, 제가 브랜드 이름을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워낙 큰 업체이기 때문에.
그쵸. 시청자분들이 본 화면을 보시면 대략 짐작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초록 색깔로 보는 카페가 큰 카페가 많지 않잖아요.
네. 아, 네.
네, 유명 프랜차이즈 카페가 입점 확정되었고요.
그렇죠.
2층은 굉장히 유명한 생활용품점이 한 층을 다 씁니다.
네.
네,
이 또한도 시청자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렇죠. 네, 큰 도시 가면 다 있는, 네, 그 생활용품점 한 층 다 쓰는 걸로 입점이 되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위에 3층, 4층, 5층도 내과, 이비인후과, 치과, 정형외과, 소아과 등으로 해서 3개 층이 입점이 지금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네.
네, 지금 입점이 완료가 된 건 아니고 입점 확정되었다는 겁니다.
네.
네, 공사는 지금 지하층 공사가 이제 시작이 된 단계고요. 참고로 준공 시기는 24년도 10월에서 11월 정도쯤에 준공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자, 다음 건물은 바로 옆 필지에 위치한 비봉 엔터타워 2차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저희가 분양을 합니다.
네.
분양과 임대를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 전면부가 상당히 많이 나갔습니다.
네, 맞습니다. 1층도 거의 다 지금 진행이 되었고요. 2층도 두 개의 호실 빼고는 다 완료가 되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3층에는 병원이, 내과하고 이비인후과 병원이 들어오고요. 4층 같은 경우는 지금 어학원이 한 층 통으로 지금 들어오려고 저희하고 협의 중에 있습니다.
네, 원래는 병원 지정층이었죠. 3층하고 같이.
그렇죠.
근데 아무래도 학원 문의가 굉장히 많아서 이번에 호실을 풀었습니다.
네.
조금 병원이라든지 학원이라든지 자유롭게 입점할 수 있도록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분양 임대 문의가 가장 많이 왔던 업종이 학원이기 때문에 저희도 병원 지정층을 두 개로 갔다가 학원층으로 하나를 바꿨습니다.
네네. 네.
최근에 바꿨고요. 위에 보시면은 5층, 6층, 7층도 지금 거의 한 두세 개의 호실 빼고는 전면 호실이 다 지금 분양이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찾죠. 네네.
네. 자, 그 다음에 엔터 1차, 2차, 엔터타워 1차, 2차가 이제 성공적으로 마무리 단계에 지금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다음 필지로 진행되는 엔터 로데오 상가를 지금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자, 오른쪽에 보시는 예쁜 조감도가 비봉 엔터 로데오의 조감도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양 임대 동시에 다 진행하는 건물입니다.
네. 전호실 또 테라스가 있고, 그 다음에 버스 정류장, 시내외로 나가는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다라는 이점이 있고, 로데오를 통해서 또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일 것으로 예상하는 그런 사업 부지죠.
네, 맞습니다. 네. 비봉 엔터로데오 같은 경우에는 전층 이제 테라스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네.
현재 아직 공사도 시작을 안 했고 분양 아직 오픈을 하기 전 단계지만 지금 현재 비어킹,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비어킹하고 안경점에서 지금 현재 입점을 하겠다고 지금 먼저 사전에 저희한테 얘기가 다 끝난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본격적인 분양이 시작이 되면 빠른 시간 내에 좋은 호실부터 먼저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 분위기가 착공계가 다음 주에 들어간다. 이런 좋은 소식이 또 들려왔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다음 달 정도쯤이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착공도 시작이 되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제가 이렇게 주변의 상업용지 현장들을 말씀을 드린 게 현재 중심 상업용지 쪽으로 이제 전체적인 상업 인프라가 지금 형성이 되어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준주거용지 또한 상업용지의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가격적인 부분이 많이 변동성이 있을 겁니다.
네.
사업이 잘 되는 곳의 땅값이 당연히 비싼 법이기 때문에 주변에 지금 상업용지 쪽의 현장들이 워낙 잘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 지금 준주거용지 필지 가지신 분들도 항상 만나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으세요.
네네, 맞습니다.
저희한테도 항상 고맙다고 말씀들 많이 하시고 이쪽 인프라가 잘 갖춰지는 것에 대해 기대를 많이 갖고 계시는데 이번에 공급되는 필지도 워낙 입지가 좋은 입지다 보니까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대망의 준주거 4번 입찰 하는 그 토지의 대금 납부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는 일반적인 대금납부 조건을 제가 이제 뽑아온 겁니다.
네.
지금 비봉택지개발지구의 대금납부 조건이었었는데 일단 입찰을 하게 되면 입찰보증금 5%가 들어가고요. 네, 당첨이 되게 되면 이제 경쟁 입찰제이기 때문에 가격을 많이 쓸수록 낙찰제는 경쟁 입찰제입니다.
네.
경쟁 입찰을 해서 이제 낙찰이 되신 분은 입찰보증금 5% 넣으신 거에 플러스 5%를 넣으셔서 계약금 10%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잔대금 일정인데 중도금 잔금을 LH 토지 같은 경우에는 오늘 계약금 넣고 다음 달에 바로 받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네, 균등납부, 분할납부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느 지역의 토지든 LH에서 공급하는 곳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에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준주거 2블록과 5블록 입찰할 당시에는 땅이 전체적으로 개발이 안 된 상태에서 지금 진행을 했었는데도 낙찰가가 아까 1,400만 원대에서 옆에 필지 같은 경우 1,100만 원, 1,000만 원대에 낙찰이 됐었잖아요.
네네.
그때부터 지금 6개월 단위로 4회에 걸쳐서 균등 분할을 해서 중도금 납부를 했던 현장입니다.
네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준주거 4블록, 이번에 입찰한 준주거 4블록 3개 필지 또한 이번에 공급을 해서, 이번 11월 말에 공급을 해서 균등 납부 분할 납부를 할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결론적으로는 지금 현재 비봉택지개발지구가 시청자분들이 오시면 굉장히 놀라시는 게 도시가 굉장히 많이 완성된 단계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잔대금 납부 일정까지 고려하신다고 하면은 실제로 중도금 이후에 잔금 납부하시는 기간쯤 되면은 비봉택지개발 입주가 다 끝납니다.
그렇죠. 24년도 하반기에서 25년도 상반기 정도 된다는 얘기니까 모든 아파트라든지 이런 배후가 다 들어오고 명확하게 완성된 도시에서 잔금을 치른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심지어 지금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도 개교가 아마 끝나고 나서쯤에 이제 잔금을 치르게 될 거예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낙찰 받으시는 분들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도시가 완성되는 모습만 지켜보시더라도 그 이후의 변화는 상당히 크거든요.
그렇죠.
네. 아무도 살지 않는 도시와 이제 입주가 끝나서 사람들이 바글바글 할 때 상업 인프라의 가치는 거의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수준으로 굉장히 크게 바뀌기 때문에 이번에 입찰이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낙찰받으시는 분은 앉아서 땅값이 오르는 걸 <laughs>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기다리시면 되는 거죠. 네.
네.
예상 낙찰가가 그래서 상당히 좀 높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 대표님께서는 낙찰가가 어느 정도 수준의 낙찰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실까요?
일단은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25년도 1월에서 25년 상반기, 한 25년 한 2, 3월 정도면은 전체 거의 90%가 입주를 하거든요.
네네. 네네.
도시가 완성된 상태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잔금을 치르는 필지이기 때문에 위치가 또 떨어지지 않고 위치가 워낙 좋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준주거 2블럭과 5블럭의 낙찰가를 보더라도 코너가 1,400만 원대, 옆에 필지가 1,100만 원, 1,000만 원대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근본에 공급되는 준주거 4블럭 같은 경우에는 조심스럽게 예상하지만 코너 같은 경우에는 1,800선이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1,800만 원 평당.
네, 그리고
아무래도 과거에는 이제 황무지인 상황에서 서로 이렇게 경쟁 입찰을 하다 보니까 눈치 싸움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도시에 대한 확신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사실.
그렇죠.
근데 도시가 이렇게 다 완성이 되는 시점과 맞물린 잔금, 이런 일정들을 고려했을 때 약 1,800만 원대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시는 거군요.
근데 이거는 쉽게 생각해도 어느 지역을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현장들도 있었지만 신도시든 이쪽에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됐던 거북섬 쪽도 마찬가지지만 초기에 땅이 아무것도 개발되지 않았을 때 땅값이 굉장히 쌌었거든요.
네네. 싸죠. 네네. 그렇죠.
근데 어느 정도 아파트도 올라오고 도시가 형성되고 그러면서 땅값이 점점 점점 올라가다가 입주 때 폭발을 합니다.
네네. 그렇죠.
이제 실제로 사람들이 살아서 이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필요한 인프라들이 들어와 줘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의 땅값은 천정부지로 올라가거든요.
네.
근데 여기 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심스럽게 예상하는 가격이 이 정도지만 실제로 입주가 다 끝난 상태에서 잔대금 일정이 잡혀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비싸게 낙찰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물론 있지만 조심스럽게는 코너가 한 1800선 정도가 될 것 같고요.
네.
옆에 이제 코너 옆에 붙어 있는 필지들은 한 1500만 원 선 정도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이 됩니다.
저희가 또 이런 얘기해도 되나요? 입찰을 할 거죠.
네, 저희도 들어가려고 합니다.
네.
네.
지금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참.
비밀인데 딱 말씀하셔버렸네요.
네. <laughs> 근데 정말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저희는 또 정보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제 컨텐츠를 준비를 한 거고, 물론 저희가 숨긴다고 해서 숨겨지는 거는 아니에요.
네네. 네. 아니죠. 네.
LH에서 공급하는 것들은 공지사항이라든지 이런데 특히나 핸드폰이나 이런 걸로 연동을 시켜서 등록을 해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 입찰 공고 같은 바로 핸드폰으로 연락이 오거든요.
네.
그래서 다 아실 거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제 분석 자료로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저희 또한 당연히 입찰에 참여를 할 예정입니다.
네.
자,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초등학교하고 중학교가 지금 현재 착공이 들어갔고, 이제 현재 지금 비봉 LH 4단지 A4 블럭이죠.
네.
A4 블럭과 A5 블럭 2023년 10월 27일 날 두 개 단지가 이제 입주를 하는데, A4 블럭이 733세대, 그다음 A5 블럭이 약 900세대 정도가 되는데 이제 입주를 합니다.
네. 네.
벌써 이제 입주장이 시작이 됐고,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단지 아파트인 예미지, 그다음 호반서밋, 그다음 우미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파트가 거의 꼭대기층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네네.
벌써 뭐 외벽에 대리석까지 붙이고 있는 현장을 제가 오늘 봤는데, 도시가 지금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다는 점을 꼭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상업용지도 굉장히 관심이 조금 더 올라가는 분위기입니다. 왜냐면 1블럭, 2블럭, 그리고 요번 달에 4, 5블럭까지 되면 여기 세대수만 해도 거의 한 4,000세대 정도 되거든요. 다 합치면.
그렇죠.
근데 이 4,000세대가 이용할 수 있는 상권이 없습니다.
없죠. 네.
그래서 사실 저희 현장, 저희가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이 현장은 준공 시기가 이거 어느 정도 다 들어왔을 때 준공 시기에 맞춰놨지만 지금 또 준공이 된 건물이 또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꼭 필요한 업종들로 좀 잘 차서 여기서 직접 뭘 운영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모두 모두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비봉택지개발지구가 뭐 고립성으로 따지면은 두말할 나위 없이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고, 또 안에 이제 세대수 또한 택지지구 안에가 약 9,000세대 정도가 있고, 또 아래쪽에 이제 인프라가 상업 인프라가 전혀 없는 이제 구도심의 3,600세대 정도가 지금 전입이 되어 있는 세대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상업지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세대수가 한 13,000세대가 좀 넘어요.
그쵸. 네. 네.
근데 지금 현재 아무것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입주장이 열리면 더욱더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자, 시청자 여러분, 먼 미래의 말이 아닙니다. 당장 다음 달부터 4,000세대가 이용할 수 있는 상업 인프라조차도 지금 비봉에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보통 이제 LH에서 공급하는 땅들 보면은 이제 뭐 비봉도 마찬가지였지만 이번에 공급하는 준주거 4블럭 같은 경우에 좀 특이하게 이제 도시가 어느 정도 완성되고 나서 이제 진행되는 필지지만, 위치가 사실은 보통 메인 자리들은 먼저 분양을 해요.
네네.
LH에서. 후반에는 이제 남은 땅들 중에서 끼어 있는 땅들이나 안쪽 이제 이면도로 쪽에 붙어 있는 이제 나머지 잔여 필지들을 공급을 하는데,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메인 자리를 도시가 완성되는 시점에 분양을 하다 보니까 경쟁률이 좀 치열할 것 같고요.
특이하죠. 아무래도 조심스럽지만 좀 비싸게 팔려고 <laughs> 하는 의도도 <laughs> 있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그런 의도가 아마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보통은 이제 LH에서 공급하는 것들 이렇게 많이 컨텐츠 올라와 있는 것들도 있을 겁니다. 정보성 글들이 있지만 심지어 어느 현장을 가보면은 제가 그냥 어느 현장인지 말씀을 드리면 시흥 거모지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땅도 안 팠습니다.
네네. 네네.
펜스도 안 쳤고 지금 현재 아직도 그냥 논밭인 상태에서 보상만 끝난 상태인데 상업용지 공급을 했습니다. 준주거용지. 그러면은 잔대금 일정 고려하면은 기초토목공사쯤 됐을 때 아마 그 균등분할 납부 일정이 끝날 거란 말이에요.
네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땅을 분양을 받은 사람 입장에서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땅을 낙찰받아 놓고도 5년 이상을 기다려야 됩니다.
5년이요.
그렇죠.
네네.
토목공사 완료되는 게.
그렇죠.
거기 플러스 아파트가 완공되는 시점에서 입주 단계까지 가려면은 최소한 7년에서 9년이 걸립니다.
그러면은 토지를 낙찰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손해가 이만 뭐 추후에 뭐 땅값이 오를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죠. 근데 그렇죠. 물론 땅값이 올라가는 걸 기대를 하고 초창기에 빨리 잡는 거지만 대부분의 LH 땅들이나 이제 주변에 공급하는 것들 보면 굉장히 공급 시점이 빠릅니다.
네네.
예, 전체적으로 비봉 공급 시점이 그 늦은 편이었었어요.
네.
황무지 상태였지만 그래도 아파트 공사가 시작이 됐었을 시점이었는데 다른 지역들 보면은 이런 주택이 들어서는 공공주택 용지라든지 공동주택 용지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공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상업용지나 근생용지를 먼저 공급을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네.
그런 경우들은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되지만 비봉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서 이점이 원래 있던 현장이었는데 거기에 플러스 더 이점이 있는 단계에서 또 이번에 입찰 공고가 된다고 하니까 저희도 사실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네.
네. 사실 진짜 낙찰만 받으면 도시 완성됐을 때까지 사실 계약금만 넣어놓고 중도금 잔대금 일정에 대한 부담이 없기 때문에 낙찰되면 사실 진짜 앉은 자리에서 도시 완성되는 것만 봐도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꼭 제가 됐으면 정말 좋겠지만 저뿐만 아니라 선의의 경쟁이다 보니까 경쟁 입찰제로 해서 낙찰 받으신 분들은 아마 굉장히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13,000세대의 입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상권, 이렇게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일한 상권이죠. 그렇죠. 네. 자, 오늘은 이렇게 화성 비봉택지개발지구 내에 이제 메인 자리에 이제 입찰하는 준주거 시설 용지가 11월 달에 이제 공급이 된다. 단 3개 필지죠.
네.
다른 필지는 다 이미 공급이 다 완료가 됐고 도시가 완성되는 현재 시점에 공급이 되는 굉장히 메인 자리에 공급되는 땅을 제가 이제 오늘 한번 안내를 드렸습니다.
네, 그 외에도 또 크고 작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또 일일이 다 저희가 또 올릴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또 현장이 또 추가적으로 오픈이 될 예정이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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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컨텐츠 많이 주목해서 보시고요. 비봉택지개발지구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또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강산의 마스터즈 마스터 신팀장
디벨로퍼길 길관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